양정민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의정활동하고 있는 양정민 의원입니다. 최근 발생한 수해로 힘든 시간을 겪고 계실 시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된 만큼 시민들이 빠르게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수해 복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익산시 빈집 문제의 신속한 해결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장님, 기억하십니까? 2021년 익산시 빈집에서 흉가체험 콘텐츠 촬영 중 백골 시신이 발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청에서 차로 불과 5분 거리이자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빈집에서 시신이 발견된 사건으로 전국 뉴스까지 나와 방치된 빈집의 심각성이 대두되었습니다. 현재 익산시에는 외벽이 무너져 내린 채 방치되거나 잡초가 무성하고 쓰레기로 가득 찬 빈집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도심 곳곳에 빈집이 자리하고 있는 만큼 많은 민원들이 제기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익산시는 2022년도에 5개년 빈집 정비계획을 수립하였고 매년 약 200호 정도 빈집을 정비하여 주차장, 공공쉼터, 농촌 희망하우스 등으로 조성하는 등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2024년 현재 아직도 약 1,900호의 빈집들이 익산시에 남아 있습니다. 익산시의 인구가 계속 감소하는 추세 속 올해부터 대규모 아파트 입주가 본격화되면서 빈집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익산시 빈집 문제 해결을 위한 종합적 전략 마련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가장 기본이 되는 예산 확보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올해 처음으로 예산을 투입하여 방치된 빈집을 정비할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당해년도 사업으로 다음해 예산 보장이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나 행정안전부 지방소멸기금 사업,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촌공간 정비사업 등 여러 부처의 공모사업과 연계하여 빈집 정비 사업 추진을 위한 국가 예산 확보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둘째, 예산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하여 창의적이고 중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충북 충주시 관악골은 대표적인 빈집을 활용한 도시재생 성공 사례입니다. 빈집을 카페, 숙소, 공방 등으로 재탄생시켜 지역 일자리 창출과 수익 창출, 그리고 인구 유입까지 해낸 결과 빈집 비율도 2016년 60%에서 현재 12%까지 5배나 감소시켰습니다.
이외에도 경기도는 빈집을 매입해 임대주택과 아동돌봄센터를 구축하였고, 전남 해남군에서는 전학생 가족에게 주택을 제공하여 인구 유입 효과까지 얻었습니다. 빈집 문제 해결로 일자리와 인구 유입까지 창의적이고 중장기적인 계획 수립이 필요한 현실입니다. 끝으로 방치된 빈집에 대한 적극 행정을 촉구합니다. 빈집 관리 부족은 노후 건축물 붕괴에 따른 안전사고나 우범화, 2차 피해 등이 우려될 뿐만 아니라 지역 슬럼화에 따른 주거안정 악화와 쓰레기 불법 투기 등에 따라 위생 악화와 도시 미관 저해로 이어져 주변 지역 집값이 함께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빈집에 대한 수많은 민원에 집주인 개인정보 보호, 타지 거주, 정비의 어려움 등으로 소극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 익산시의 더 나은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 행정은 빈집 주변 지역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대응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 7월 2일 개정된 농어촌 정비법에 따라 안전사고, 범죄 발생, 경관훼손 우려가 높은 빈집에 대해 명령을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 부과나 직권으로 철거까지 가능하도록 법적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에 익산시는 방치된 빈집 관리 강화와 조치 이행을 위한 적극적인 행정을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위대한 도시 그레이트 익산을 위해 행정의 적극적인 관리와 노력으로 익산시가 당면한 문제와 빈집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는 종합적이고 창의적인 사업 추진 전략을 신속하게 강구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